네, 그 다음에
와 그냥 허공.
혹시 옆에
네,
근데 쇼메이커, 아, 캐니언, 네, 캐니언, 아, 이게?
게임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거 편히 주무셨습니까? 자, 2022 LOL 월드 챔피언십 이제 쿼터 파이널 오늘 3일차 경기 젠지와 담원기아, 담원기아와 젠지의 대결 여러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역시 두 분 함께하십니다. 클템 이현호 씨 그리고 고릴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전지구적으로 봐서 손실이긴 합니다.
<laughs> 그렇죠. 아, 아깝네 막 소리 나오는데
네, 네 현장 분위기, 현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욕입니다.
사실 좀 좋게 보면요, 여기서 이긴 팀은 또 내전해야 되는 <laughs> 그런 상황이 우리 입장에서 그게 좋은 거거든요.
아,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럴 바에야 내전만 하자.
예.
네, 내전만
내전만 하자.
그리고 결승도 또 내전
하고, 네,
아, 그것도 가능하군요.
말씀하신 대로. 예. 그렇죠. 예.
사면 내전도 가능하겠네요. 지금 이 두 팀들은.
맞습니다. 그러니까 LCK가 제일 좋은 그런 그림은 이제 내전만 쭉쭉쭉쭉쭉 해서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제일 좋죠.
<laughs> 네. 아, 맞습니다. 아, 그냥 예, 풀로 있으니까 먹고 그러면
근데 캐니언은 와드를 통해서 피넛이 먹고 있는 걸 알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야, 얘가 먹고
일단 서로 발견했고요.
강타.
있구나.
예. 그래서 덤비며
먹고요.
네, 덤비면
야, 캐년 밀어냈고.
이게 케인이 강타가 빠지긴 했어도 마오카이도 체력 관리가 안 돼가지고
그쵸?
맞돌을, 네, 케인이 달려갑니다.
예, 체력 많이 뽑았고요. 이거 살짝만
이거
그리고
데려오고
잡겠는데요?
애초에
살짝만 건드리면 전멸.
이거는 그냥 잡겠는데요? 어? 근데 이거는 와, 도란이 잘 살았네요.
와, 살았어요.
그러니까 너구리 입장에서도 너무 멋있었거든요 방금.
네,
그러니까 정글러가 사랑스러운 느낌이었어요.
예, 마지막 넘겨주는 예.
그러니까 정글러 입장에서 보면 딱 이거 먹어 하고 딱
맞습니다.
그쵸?
빠졌는데 그라가스가 예.
예, 고개를 돌려줬거든요. 네 거야 하고. 그런데
왜 어시가 안 들어오지?
예.
<laughs> 아,
<laughs>
아, 둘 다 끝까지 막타를.
그리고
top을 깰 생각도 했던 것 같은데 그것도 애매했고.
맞습니다.
그럼요.
예.
마오카이가 점멸로 정말 잘 빠진 것 같아요. 그나마 여기서 쇼메이커가 저 라이즈의 궁극기를 끊어줬기 때문에 추가적인 킬은 더 안 나온 것 같고요. 젠지가 정말 좋은 플레이가 있었습니다.
아, 네. 저 체력 빠지는 게 눈에 띕니다.
순간적으로 또 체력 회복.
아이고.
저거 생각보다 고난도입니다.
<laughs>
루시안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Nice! Nice! Q 1초. 끝내자. <laughs> Nice! 너무 좋았다. 야, 유미 프로 이 새끼. 아, 하지 마. 끝나지 이거. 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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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 야, 케인 개빡센데? <laughs> 아, 정신 나갈 뻔. <laughs>
그리고 이게 또 월즈 우승하면 스킨을 또 만들 수 있잖아요. 근데 이번엔 또
그러게요.
네.
프레스티지까지 입힌다고 해서, 네, 그래서 그게 <laughs> 너무 부럽더라고요.
아, 근데 뭐가 좀 바뀌었죠? 예.
그러게요. 생각해보면 저나 고릴라에서 다 마찬가지인데 이게 그러니까 이 우승이 예, 롤드컵 우승이 진짜 그러니까
저도 문턱에서 약간 넘어졌기 때문에
<laughs>
고릴라 해설의 경우도 거의 잡았을 때도 많았고 아마 이렇게 터치까지는 거의 했을 거예요.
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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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쪽도 나름 문턱까지 갔었는데 그때는 스킨 그런 게 없.
저는 그렇죠. 저는 그냥 지켜봤던 입장이고
<laughs> 뭐 크레이지 뭐야?
Crazy
value가 너무 높습니다.
예, crazy value가 나왔거든요.
high technology.
예, 예.
<laughs>
완전 지금 테크 트리 너무 올려놔가지고 그래서 <laughs> 맞아요.
근데 문제는 기반도 탄탄해요. 그러니까 너무 테크 트리만 탄 게 아니라 버텨줄 수 있는 그 기반이 있기 때문에 조합 자체가 너무나 안정적이고 밸런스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예.
아, 이거 그 고테크는 그 기반이 문제인데 예를 들어서 민속 게임입니다만 two star 바로 올리면 그냥 쓸릴 경우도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기둥이 예, 미포 유미가 또 그 기반을 또 다져줄 수 있을 것 같아서 막아주는 건
근데 그게 아니라고요? 룰러도 거의 다 왔고요.
예,
살아있고
딜죽스 현재는
근데 다시 옆구리
일단 쌍권총 난사가
쌍권총 난사
그러면서
들어가면서 피넛 들어왔어요.
들어갔고요.
넘어갔고
그다음 바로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아, 피넛!
작전명 왕호야가 성공했습니다.
미포의 궁지원이 기가 막혔죠.
맞죠?
특히 요네 같은 챔프가 잘 크면 말이 안 되는 게 유체이탈 해가지고 공격하잖아요.
그렇죠.
<laughs> 원래 유체이탈 화법처럼 유체이탈 해가지고 공격하는 게 그게 진짜 리스크는 적고 리턴만 나오거든요.
그렇죠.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게요.
예.
유체이탈이라니요. 예. 때려도 뭐 재미가 없고.
그리고 카밀도 결국 갈고리 발사 돌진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그리고 자꾸 저
예.
저 유체이탈.
영혼 빼는 거 왔다 갔다.
아, 이거 마지막 유체이탈, 예.
아,
여기도 봤는데, 아, 유미랑 같이 있어요.
근데 이게 세주아니라서 또 볼기가 힘들고요.
그렇죠. 유주안이에요.
예.
뭐 유주안이가 됐든 유밀이 됐든 뭐 윤회가 됐든 뭐가 됐든 이게 다 이렇게 타고 다니면 그냥 워낙 단단해서.
<laughs> 토비 피넛
페이커 위치.
근데 도란도 약간 들어갔다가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애매하게.
체력도 많이 빠졌어요. 네.
네, 쇼메이커
자, 들어왔습니다.
그래도 빅터가 쇼메이커
들어갔는데, 네, 들어가는 고스트!
쇼메 아! 쇼메 핑퐁
근데
그러면서
어디까지?
초비가?
네.
네, 그리고 초비가
뒤에 초비가 3인이라거든요.
초비가
살았어요.
그래서 남아있는 챔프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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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때렸을 때, 근데
자, 여기서 딜러들. 자, 초비가 마지막.
아, 근데 둘 다
초비가
피하고
소나타를 가지고 있고, 초비.
그래도 일단 일어났을 때,
초비를 또 전사
네, 그 다음에 도란이 들어가면서,
이러면은 와, 젠지!
아, 4명 잡았습니다.
아니, 쇼메이커가 진짜 슈퍼 턴을 했는데
넥서스를 깨면서 무려 42분간에 걸친 와, 이거 <laughs> 나름 세레모니 GG.
GG!
아!
인정.
인정.
네.
이러면 아펠도 살아있는 상황이라서 담원기아가 오히려 세주아니 쪽을 가는 것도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들어가면서
근데 이게 오히려 좀 역으로 캐니언
달려들었습니다. 도란 잡아
네.
쪽을 봤는데요?
땡겼고요.
근데 스웨인 위치가 너무
네,
예, 와, 도란
좋은데요?
그리고 도란 위험하죠.
들어왔어.
아니, 스웨인
땡겨!
일로 와. 도란 잡았습니다.
위치가 스웨인이 가장 좋아하는 구도였어요.
그렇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들어왔던 도란에게 응징을 했고 위쪽에 아지르가 찔러대고 있습니다만,
젠지가 애써 스웨인을 무시하는 게 느껴졌는데 스웨인을 무시한다고 스웨인
예,
그리고 멈추지 않고 세주아니가 뒤쪽에서 와, 쇼메이커!
무시할 상태가 아니에요. 다시 한번 3명 땡겨!
아니?
3땡겨!
쇼메이커!
메이커!
이게 말 그대로 예, 니값하고 있습니다.
Playmaking maker!
그냥 전진해버려. 아지르 안 와.
와,
오, 예.
Crazy making 나왔어요!
그렇죠?
쇼메이커 입장에서 너네 뭐하냐? 너네 나 안 보냐?
<laughs>
보게 만들죠, 강제로.
그렇죠.
손으로 뒷목을 잡고 앞으로 땡기잖아요.
그렇죠.
예.
눈을 마주칩니다.
<laughs> 그렇죠.
빠르게 지금 바론 쪽으로 뭉치고 있는
이러면
다
담원기아입니다.
그냥 심플하네요.
왔네요.
피넛 해줘.
아, 또 작전명 왕호야.
네, 작전명 왕호야.
피넛.
근데 네, 근데
예, 야, 근데 이번에 진짜 어렵다. 앞에 붙어야 됩니다.
네.
담원기아도 아까 뺏겼던 기억이 있다 보니까 <laughs> 굳이?
어쨌든 들어가. 아, 아직 3천, 2천, 날려!
아, 일단 방방이 돌리고 날렸어요. 그리고 근데 이러면 쇼메이커 피넛.
두 명 날렸고 가자.
어떻게 좀 비비면서
네.
근데 아펠리오스 위치가? 아펠 위치가?
바론한테 약간 지금
네,
덕담
바론한테
바로 일단 스웨인이 먹었습니다.
먹고요.
이러면 비벼댑니다.
예, 아,
이제 비벼대요. 그 비벼대면 이걸 떼낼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비벼서 나나.
예, 스웨인 세주가 막 달라붙어가지고 비비면은 예, 담원기아.
네, 피넛도 잡고. 이야,
야,
예.
넥서스 깨면서 GG.
GG.
피 상황을 보면 이거 혹시 앞으로 들어갔어요.
넘어왔는데 빠졌어요. 세주아니 스킬 빠졌습니다.
세주가 예, 대치가 빠져서 이게 연계가 되면은
스킬 빠졌고 그 다음에 네. 와!
와, 떴고요.
그리고 이거는 와!
하나 더 도란까지. 와, 담원기아.
담원기아!
캐년 2kill 먹었습니다.
이거 젠지 비상!
네.
테일러 누가 다시 오는 모습인가요?
이거는 르블랑인 것 같고요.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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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네, 먹었고.
근데 이 다음도 봐야 돼.
먹었어요? 한 군데로
네.
일단 앞으로 뛰차.
뚫기. 네,
그렇죠.
근데 월광포화 대박!
와, 대박.
그리고
월각 포함돼.
다음에 판단 셀려요.
이러면 다 같이 와!
잘 먹겠습니다.
입니다.
에이스.
야, 젠지 다운.
네, 가자. 5세트. 우리가 넥서스 깨면서 GG 5세트 갑니다.
GG!
원래 상대가 반대편이었기 때문에 이런 거 싹싹 빨리빨리 털어야 되는데
예, 라이너가 피넛까지 왔어요.
그래서 레넥톤까지 급하게 오는데 문제는 신드라가 멀거든요.
이거 싸움이 예,
신드라가 멀거든요.
빨리 먹고 도망가기가
네.
도망가는 게 더 중요한 거 아니게 먹는 게 아니라 위험하고
네, 캐니언 위험해 보이고요. 캐니언 그냥
그래서
캐년이 먹고 목숨은 와 버블
마무리하고요. 목숨은 블러드.
젠지? 담원기아는 계속 얘기할 거고 언제 변신?
하고요. 아, 예.
언제야? 언제 와?
그 세 번째 용전에는 변신해야 되는데.
언제 돼?
네.
아, 이 기다림, 이 기다림. 근데 너무 늦게 오면 안 되거든요. 다 때가 있는 건데.
지금인가?
지금인가요?
집을 가면서 네.
그 옵저버가 좀 보여주겠죠? 옵저버도 기다리고 있을 거야. 도대체 언제냐?
드디어
바뀌었으면 초상화 변신.
길고 길었습니다.
드디어 케인이 풀려났습니다.
예, 발언과 동시에 나왔습니다.
예, 케인 안에 있는 모든 욕망과 어떤 그 쌓여왔던 걸 이제 풀어봐야겠죠.
<laughs> 네, 빠른.
덕담이 해줄 수 있나요?
그렇죠.
네,
덕담이 해줘야 되거든요.
예.
근데 월각 포화도 없고 그 쇼메가 한번 풀려납니까?
아직
힘이 한번.
일단 드래곤이 한번 리셋은 됐으니까 다시
예.
그래서 캐니언은 단백질 더 어디
눈치 보는데
네,
없나?
그렇죠.
어디.
네.
도란은 근데 분노 또 쌓고 있어.
네, 도라니 쇼메를
도란이
네.
불렀습니다.
쇼메는
단독 드리블.
도라니 쇼메를 불렀습니다.
도란이 치달 골! 제대로 한번 넣었거든요.
네.
예,
도란이.
그리고 이거 아펠리오스까지.
자, 다음은 덕담인가요?
예.
그다음 켈리 위험하고요.
아, 켈리 녹았습니다.
그리고 밀고 들어가면 젠지
와!
예, 덕담 간
지!
이러면 담원기아 다운!
데가 없어요. 더블
이게 저 빅토르의 상황을 보면 되거든요.
와, 502.
502에 지금 뭐 600골드인가요?
소위 뭐 우물 레이저 갖다 쓴다고 하는데 헤이아스 스톰도 진짜 하늘에 천둥 갖다 씁니다.
네.
빅토르가 그냥 중력장이랑 혼돈의 폭풍 깔아버리면 원딜은 뭘 못해요.
아, 네, 이 정도 성격 되면
예. 그냥 빅토르는 되게 심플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착착 이렇게 원 두 개 깔면 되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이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뭐야, 빅토르를 계속 키우고
오, 한 번 더! 쏘메 체력이 뭐죠?
점멸 안 써 이건데 진짜 꾹 참고 버티긴 했는데 또 불도저 밀어 넣어요.
예. 오, 아, 이게 맞는 네, 헤일.
잡아내면 빅토르?
근데 앞에도 이제는 데미지가 나오긴 해서
네. 그리고 뒤쪽에 캐니언이 오고 있고요.
자, 캐니언 월각 포화가 그냥 허공.
한번. 네, 그 다음에
혹시 옆에서
네,
근데 쇼메이커, 아, 캐니언 대박! 네, 캐니언 대박! 와! 이게? 그리고 빅토르!
캐니언.
초비
그렇습니다.
쵸비가 이거 버텨야 돼!
저기 혼자 있어요. 저기 혼자 저기 혼자 있어요.
쵸비가 버텨야 되는데! 와! 그래도 쵸비가!
다 맞습니다.
와! 담원기아!
나대요.
미친 거 아니에요?
와, 판타스틱 담원기아.
아니 어떻게 이런 식으로 안타래요?
이게 됩니까 이거에?
아니 이게 뭔가요 이게?
담원기아 뭐 DNA 발동인가요?
와, 이게 뭔가
진짜. 그 우승할 때 그 모습이 막 재현되면서
이 정도면
갑자기 여기서 DNA가 발동돼요?
예, 이게 눈 커진 거 보세요. 제파 눈 커진 거 보세요.
이게 게임이
제파 눈이 저렇게 컸어요.
게임이 사실 거의 간 거거든요.
예.
간 상황인데
양대인 감독도 지금 입이 딱 벌어졌습니다.
네.
좋아, 뭐지? 해냈구나.
그래서 근데 다시 이제 상황이 전개되겠지만 근데 결국 레넥톤이 힘이 다시 빠졌거든요.
실감 예.
맞습니다.
이게 근데 어떻게 다시 한번 붙어각을 한번
예. 아, 피넛 체력 반피인데 네, 벽
이거를 과연 살려보내지 않을 수 있나요?
많이 맞았고
들어와.
이거 적군아이가 갑자기 나올 수도 있고 적군아이가 예.
적군아이가 대박 날 수 있나요? 네, 일단 세주아니 좀 많이 맞았고 그다음에
그리고
와, 나름 없어.
원코아.
세주가 지금 체력이
네.
그다음에 캐니언이 그다음에 빅토르가 살았어요.
근데 너구리 들어가자. 스타
쵸비 죽었어요.
그다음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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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담.
두 명 죽었어요. 네, 덕담,
이러면
덕담에
덕담.
젠지가
룰러가 다시 너구리가
네.
네, 이러면 젠지가 러가
달라붙긴 한데 룰러가 결국 룰러 엔딩
그래,
젠지
젠지 담원기아 다운.
다음 넥서스가 날아가면서 4강 진출 젠지
체제.
담원기아를 상대로 정말 멋진 경기 펼쳐준 뭐 파트너인 우리 LCK 동료인 담원기아를 이기고 올라간 만큼 뭐 또 한 번 더 하면 또 내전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내전할 건데요.
내일 경기
내전할 거예요.
이게 이상적입니다.
내전 할 거예요. 아, 내전 할
네.
건데.
겁니다.
네.
그렇죠.
네, 내전 계속 될
그렇죠.
예.
겁니다.
3연 내전.
3연 내전. <laughs> 어찌 보면 좀 잔인할 수도 있는데, 네, 잔인할 수도 있는데,
아, 좀 너무하고 싶었어요, 솔직히. 예.
젠지가 가장 바라는 거일 수도 있긴 해요.
네,
예, 우리 모두가.
젠지가 또 내전을 통해서 <laughs> 결국 이 자리에 온 거잖아요.
<laughs> 아.
그렇죠.